사랑과 전쟁의 여신 이슈타르. 그녀는 모든 걸 가진 여신이었습니다. 신들의 사랑, 인간들의 찬미, 그리고 봄의 생명력까지. 그녀 곁에는 연인 두무지, 양치기이자 풍요의 신. 그가 노래하면 초목이 자라고 그의 춤에 들판이 물결쳤습니다. 하지만 단 하나, 언니가 다스리는 저승만은 여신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죽음의 문마저 내 앞에 무릎 꿇게 하리라. 이슈타르는 일곱 개의 문을 통과하며 저승으로 내려갑니다. 첫 번째 문, 왕관을 내놓으며 하늘의 권위를 잃고, 두 번째 문, 귀걸이를 벗으며 신들의 지혜를 내려놓고, 세 번째 문, 목걸이를 풀며 사랑의 힘을 잃고, 네 번째 문, 팔찌를 벗으며 전쟁의 힘을 버리고, 다섯 번째 문, 허리띠를 풀며 풍요의 열쇠를 내려놓고, 여섯 번째 문, 발찌를 벗으며 세상을 움직이던 걸음을 멈추고, 일곱 번째 문, 옷마저 벗으며 신으로서의 마지막 자존심을 내려놓습니다. 저승의 법은 냉정했습니다. 산자는 그 어떤 힘도 지닌 채 이곳을 통과할 수 없다. 그녀는 쇠사슬에 묶여 시체처럼 매달렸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세상의 생명도 멈췄습니다. 꽃이 시들고 들판이 침묵했습니다. 신들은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지혜의 여신이 저승의 여왕에게 사신을 보내 이슈타르를 되살리는 거래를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조건은 단 하나. 죽은 자가 돌아오면 다른 생명이 그 자리를 대신해야 한다. 지상으로 돌아온 여신은 두무지를 찾았습니다. 그런데 그는 슬퍼하지 않았습니다. 죽음을 경험해보지 못한 두무지는 그녀가 돌아오자 아무 일도 없던 듯 다시 세상에 생명을 불어넣기 시작했습니다. 여신은 조용히 말했죠. 그렇다면 네가 죽음의 절반을 알아야 한다. 그리하여 두무지는 저승으로 끌려갔고 세상은 겨울처럼 얼어붙었습니다. 그때 그의 누이 게슈티난나가 말했습니다. 그가 다시 봄을 불러야 합니다. 제가 반년 동안 그를 대신해 저승에 머물겠습니다. 여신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하여 세상엔 반년의 겨울과 반년의 봄, 죽음과 생명의 순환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여신이 다시 지상으로 오를 때 사슬이 풀리며 손목의 상처에서 피 한 방울이 떨어졌습니다. 그 피가 저승에서 돌아오는 두무지의 숨결과 닿자 메마른 대지에 생명이 퍼졌습니다. 붉은 꽃이 피고 그 꽃이 열매를 맺었습니다. 붉은 열매가 된 석류. 사람들은 믿었습니다. 이건 여신의 피와 생명의 숨결이 만나 죽음을 넘어 태어난 열매라고. 석류의 고향은 페르시아, 지금의 이란입니다. 끝없는 사막 속에서도 이 나무는 돌틈을 비집고 자라 껍질 속에 붉은 보석 같은 씨앗을 품었습니다. 고대 페르시아인들은 석류를 왕의 피, 생명의 구슬이라 불렀습니다. 전사들은 전투 전 석류즙을 마시며 이렇게 외쳤죠. 이 붉은 피가 내 심장을 뜨겁게 하리라. 왕의 관에는 석류 문양이 새겨졌고 신부의 손에는 석류꽃이 들렸습니다.
붉은 열매 하나에 전쟁의 용기와 사랑의 약속, 그리고 죽음을 넘어서는 생명이 함께 담겨 있었던 겁니다. 석류는 낙타 행렬의 등에 실려 실크로드를 따라 동쪽으로 향했습니다. 페르시아에서 인도로, 인도에서 중앙아시아를 거쳐 중국으로. 상인들은 씨앗을 말려 오아시스마다 나누었고 석류 껍질은 붉은 염색약이 되었으며 또 가죽을 부드럽게 만드는 재료로도 쓰였습니다. 이 과일 하나가 맛과 색, 기술과 문화까지 함께 퍼뜨린 셈이었죠. 중국에 도착한 석류는 혼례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터질 듯 붉은 열매는 행복이 터져나온다는 뜻으로 사랑받았고 그 문양은 벽화와 자수에 새겨졌습니다. 석류가 한반도에 들어온 것은 고려시대 남중국에서 출발한 무역선이 동해를 거쳐 개경으로 들어오며 붉은 묘목을 실어왔습니다. 처음에는 약재로 쓰였습니다. 열을 내리고 피를 맑히며 얼굴빛을 곱게 한다. 조선시대로 오면서 석류는 왕실의 여인들이 즐겨 먹던 과일이 됩니다. 궁중에서는 여름마다 석류청을 담가 더위로 지친 왕과 대비 그리고 왕비에게 올렸습니다. 피를 맑히고 얼굴빛을 곱게 하는 귀한 음청이었죠. 하지만 석류의 의미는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중국에서는 다산의 상징이었지만 조선에서는 절제와 그리움의 상징으로 변했습니다. 유교 예법 속에서 여성은 감정을 밖으로 드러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붉은 열매는 사랑의 색이었지만 터질 수 없는 마음의 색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여인들은 마당의 석류나무를 보며 속삭였습니다. 붉은 열매가 터질 때마다 내 마음도 터진다. 껍질 속에 갇힌 씨앗들은 말 못한 마음 같았습니다. 그 붉음은 욕망이 아니라 그리움과 절제의 색이 되었죠. 조선의 시와 그림 속에서도 석류는 말할 수 없는 사랑, 닿을 수 없는 기다림의 상징으로 남았습니다. 겉은 단단하지만 속은 뜨겁고 붉은 과일, 그 모습이 당시 여성들의 내면과 닮아 있었던 겁니다. 오늘날 과학은 고대인들이 왜 석류를 피를 뜨겁게 하는 열매라 불렀는지를 설명합니다. 석류에는 폴리페놀, 안토시아닌, 엘라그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혈액의 흐름을 돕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피를 따뜻하게, 얼굴빛을 곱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석류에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여성의 호르몬 균형을 돕고 피부의 탄력과 윤기를 유지하게 해줍니다. 남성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혈압을 안정시키고 운동 후 회복을 빠르게 해줍니다. 고대인들이 석류는 피를 젊게 한다고 믿은 이유, 이제는 과학으로도 입증되고 있습니다. 석류의 이야기는 신화에서 시작되었지만 이제는 우리의 식탁에서 매일 새롭게 피어납니다. 첫 번째 요리는 석류 닭가슴살 샐러드입니다. 닭가슴살은 한 백오십 그램 정도. 소금과 후추로 간을 살짝 해서 구워 한 입 크기로 썹니다.
채소는 원하는 걸로 괜찮지만 부드러운 로메인과 어린잎 채소, 그리고 얇게 썬 오이나 아보카도가 특히 잘 어울립니다. 드레싱은 석류즙 두 큰술, 꿀 한 작은술, 올리브유 한 큰술, 소금 한 꼬집. 가볍게 섞어 채소 위에 부어줍니다. 석류알을 듬뿍 뿌리고 마지막에 참기름 몇 방울을 떨어뜨리면 향이 고소하게 살아납니다. 두 번째는 석류 요거트 쉐이크입니다. 요거트 한 컵, 석류 알 반 컵, 꿀 한 큰술, 우유 반 컵, 얼음 한 줌. 모두 믹서에 넣고 삼십 초만 갈아줍니다. 상큼하고 달콤한 붉은 향이 퍼지며 하루의 피로를 풀어주는 한 잔이 됩니다. 고대 여신의 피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생명력과 활력을 깨우는 붉은 에너지입니다. 여신의 피 한 방울, 그리고 돌아온 생명의 숨결이 만나 붉은 열매가 된 석류. 죽음에서 피어난 생명, 그 붉은 약속은 오늘도 우리 안에서 숨을 쉽니다. 세계의 식탁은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맛있는 식재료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당신의 한 클릭이 큰 힘이 됩니다.